이게 뭐야?
고프로.
어?
고프로. 고프로.
카메라, 카메라.
그 정글의 법칙에서 김병만이 여기다 이렇게 하고 다녀.
아.
똥꼬 냄새 맡네?
어머, 렌즈, 렌즈는 그래도 하네. 어, 쟤 떨어질까봐 무서워, 나.
안 떨어진다니까, 언니.
저 의자 갖다 대놔.
어, 당신 잡아.
이사님, 이거 남은 거 어떻게 하지?
그거 저 거기에다가 그냥 넣으세요.
다쳐?
놓으세요. 예. 어차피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돼요.
어, 일 만들었네.
놀게 해줘야 돼. 기력이 있으니까 놀지 저거 기력 없으면 절대 못 놀아요.
응.
여름이 싫어가지고.
싫대, 언니. 여름이 싫대.
사장님한테 매달리고. 왜냐면 쟤는 육아를 오래 했어가지고 괜찮은 거야.
응. 음.
애들이 다 저렇게 엄마 머리카락 다 물어뜯고 막 이러잖아.
아, 쟤 좀 봐. 내가 웃겨 죽겠네.
여름이 싫대요. 막 도망가. 언니 멸 처리할게.
여기다 버려, 그냥. 일로 올 거야, 이제? 애기랑 놀아 좀.
냅둬 언니, 그냥 냅둬.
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응, 냅둬 그냥. 애기 놀게.
안 돼, 거기 있으래.
좀 봉사해. 재능 봉사.
어, 방금 으르렁 했어.
어.
응.
여름이 성질 얼마나 잘 내는 줄 알았니?
귀여워, 처음 봐.
저번에 누구지?
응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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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여름이를 안고 있었는데 어떤 개가 누구였지?
응. 거기 있어, 안 돼. 애기랑.
큰 개가 겁나 들이댔더니 저렇게 안 재능 봉사 좀 해라. 너네 털로. 애들 논대잖아.
일로 와야 돼.
아, 배고파서 눈 좀.
뭐, 뭐. 쟤네들?
음. 한 시간이 두 시간이 달려 달려. 사장님 바로 그 바로 다 따라가는 거.
어머, 물 세상에. 아우, 미안해.
얘 신났네.
애기는?
<laughs>
여름아, 기다려.
음, 귀찮아, 귀찮아. 아이고, 귀찮아.
별, 별로 신경을 안 써, 화내도.
아이고, 귀찮아.
여름이 물 안 먹어.
어?
여름이 물 안 먹어.
열매 안 먹어? 아까 커피 마셨잖아.
어.
냅둬 그냥.
애기들하고 놀아.
애기 기력 괜찮네. 잘 노네.
이거 물 먹지 마요. 애들 물이야.
네.
이따 또.
혼자 노네 이제. 안 놀아주니까.
응.
귀여워. 올라간다.
아.
저희 집에 스크래치발 한 요 정도 높이 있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어제 <laughs> 꼭대기도 못 올라가고 무서워서 거기서 내려오는데 툭 그렇죠.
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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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? 어머, 어머. 어머.
음, 별로 안 높아. 저렇게 놀 때지. 제가 두 달 이제 넘었는데.
아니야, 무슨 두 달이 넘어.
두 달 넘었어.
저희가 구조했을 때 한 달 정도 됐고 지금 삼 주 됐으니까.
아, 어머, 저 뛰는 거 봐.
응.
지금 언니 엄청 깡충거리면서 뛰어다닐 때야.
아.
제가 조금 기력이 딸려서 그런 거지.
원장님, 나 수는 어디서 씻겨?
여기. 거기는 따뜻한 물이 안 나와서 그대로 세게 틀으시면 돼요. 약하게.